안녕하세요. 라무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핀페시아 부작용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핀페시아는 남성형 탈모 치료제로 널리 알려져 있고 국내외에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약물이죠. 하지만 복용 전 반드시 알아야 할 부분이 바로 부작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핀페시아 성분과 특징, 핀페시아 직구 시 확인해야 할 점, 핀페시아 복용법, 그리고 실제 핀페시아 구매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정보까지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 1. 핀페시아란 무엇인가? 핀페시아는 인도 시플라사에서 생산하는 피나스테리드 성분의 탈모 치료제입니다. 원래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 목적으로 개발되었지만 모발 성장과 관련된 호르몬 조절 효과가 발견되면서 탈모약으로도 널리 쓰이게 되었죠. 특히 피나스테리드 성분은 DHT라는 남성 호르몬의 활성도를 억제하여 탈모 진행을 늦추고 모발 밀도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2. 핀페시아 부작용. 모든 약물이 그렇듯 효과와 함께 부작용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핀페시아 부작용은 성기능 관련 문제, 즉 성욕 감소, 발기력 저하, 사정량 감소 등이 보고됩니다. 이러한 증상은 일부 사용자에게만 나타나지만 장기간 복용 시 심리적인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드물게는 우울감, 불안감 같은 정신적인 변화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남성 호르몬 억제로 인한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가슴이 붓거나 유방 통증이 생기는 사례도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부작용은 전체 복용자의 극히 일부에서만 나타나며 복용을 중단하면 대부분 회복됩니다. 3. 핀페시아 복용법. 일반적으로 핀페시아는 하루 1mg, 즉 일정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복용 시간은 특정 시간대에 국한되지 않으며 매일 비슷한 시간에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핀페시아 복용법에서 중요한 점은 꾸준함입니다. 3개월 이상은 복용해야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중단하면 다시 탈모 진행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4. 핀페시아 직구와 구매 시 주의점. 라무몰과 같은 해외 의약품 직구 사이트에서는 핀페시아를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핀페시아 직구를 할 때는 반드시 정품 여부를 확인해야 하며 유통 과정에서 보관 상태가 안전했는지도 중요합니다. 가짜 제품은 성분 함량이 불분명하거나 불순물이 섞여 있어 건강에 더 큰 위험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무몰에서는 정품만을 취급하고 있으며 해외 구매 대행 과정을 통해 안전하게 연결해드립니다. 실제 핀페시아 구매 시에는 처방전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많지만 부작용 가능성을 고려해 전문가 상담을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5. 약물 이외의 탈모관리 팁. 핀페시아는 탈모관리에서 중요한 도구 중 하나이지만 생활습관 관리도 반드시 함께 병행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단백질, 아연, 비오틴 등 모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 섭취, 스트레스 관리, 탈모 진행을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이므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확보, 두피 관리, 자극적인 제품 사용을 줄이고 청결 유지, 이런 생활 습관이 함께 뒷받침되어야 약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6. 정리. 오늘은 핀페시아 부작용과 함께 직구, 복용법, 구매 시 주의사항까지 살펴봤습니다. 약물은 효과와 부작용이 항상 공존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장기 복용이 필요한 약물이므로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 신중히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라무몰은 여러분께 필요한 건강의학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